비트코인 전도사 다빈치 제레미는 이렇게 말합니다.
Shiba will outpace.
다빈치는 또 이렇게 말하죠. 올해 25년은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해가 될 것이다. 자, 다빈치 제레미는요, 비트코인이 불과 몇 센트 정도밖에 하지 않을 때 그때부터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단돈 1달러라도 이 비트코인을 매수하라고 계속해서 조언을 했습니다. 그게 벌써 12년 전이죠. 지금 현재는요, 백만장자가 되어서 개인 요트에서 이렇게 여가를 즐기면서 살고 있습니다. 자, 이 다빈치 제레미가요, 왜 올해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는지, 그리고 왜 비트코인과 함께 이 시바이누를 그렇게 열렬하게 지지하고 있는지, 올해 25년 이 시바이누에게 왜 중요한지 오늘 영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또 최근에 이런 내용의 트위터가 또 나오고 있죠. 자, Treat is coming soon. 네, 트리트 토큰이 곧 나옵니다. 자, 이 트리트 토큰은 시바이누 생태계의 네 번째이자 마지막 공식 토큰으로 알려져 있죠. 이 시바스왑의 보상 토큰입니다. 앞으로 이 시바이누의 유동성을 제공할 예정이고요. 생태계 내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이 트리트 토큰은요, 네, 보상 토큰, staking 및 유동성 풀 참여자에게 보상으로 지급이 되고요. 거버넌스 토큰, 생태계의 의사결정 과정에 투표권을 제공합니다. 또 가스 토큰, 새로운 레이어 3 블록체인에서 거래 수수료로 사용이 되죠. 이 시바이누의 레이어 3 블록체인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이 트리트 토큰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이 시바이누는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화폐의 발전, 금융의 발전, 예술의 발전, 디지털 경험의 발전, 인터넷의 발전을 지금 현재 만들어가면서 생태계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25년에 이 시바이누의 이런 생태계 확장이 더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겠죠. 특히나 우리가 여기서 좀 눈여겨봐야 될 건 화폐 그리고 이제 금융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가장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X. 네, X의 새로운 서비스들입니다. X는 X머니, XTB 및 더욱 심화된 AI 통합으로 25년 슈퍼 앱 지위를 목표로 합니다. 이런 뉴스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현재 X에서 가장 좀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될 코인 하면요, 우리가 당장 좀 떠올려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도지코인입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시중에서 들리는 이야기들은요, 하나의 토큰만이 채택되지는 않을 것이다. 최소 2개 이상의 토큰이 아마 채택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지금 현재 도지코인 말고도 가장 또 가능성이 높은 코인 바로 이 시바이누죠. 또 역시 이 엑스머니에 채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 엑스머니 앱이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통합을 하게 된다면요. 그리고 또 거기에 시바이누 코인이 채택이 된다면 굉장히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자, 특히나 이 엑스머니 시바이누가 결제 수단으로 탑재가 되면요. 시바이누의 사용성이 아주 크게 증가될 수밖에 없겠죠. 사용자들이 일상적인 거래에서 이 시바이누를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수요가 아주 큰 폭으로 증가할 수 있겠죠. 그죠? 또한 이 엑스머니의 도입은요, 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활성화에 굉장히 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이 시바이누를 사용하면서 다양한 서비스에 접근하게 될 수 있게 되면 이 커뮤니티 참여도 활동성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를 할 겁니다. 아무래도 이 밈코인은요, 커뮤니티의 활성화가 굉장히 또 중요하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생태계가 더욱 확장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엑스머니에 성공적으로 채택이 되면요, 시바이누는요, 다른 암호화폐와의 경쟁에서 굉장히 좀 우위를 점할 수가 있겠죠. 물론 도지코인도 지금 강력한 좀 경쟁자이긴 합니다만 도지코인과 같이 이 밈코인에서는 입지가 강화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일론 머스크의 이 엑스머니 앱에서 시바이누가 채택이 되면 시바이누의 가치는요, 앞으로 굉장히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025년을 더욱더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 엑스머니 앱이요. 제가 이제 쭉 저도 지금 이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지 그런 내용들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단순한 결제 시스템을 넘어서 이 소셜 미디어와 금융 서비스의 융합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생태계는 더 확장이 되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이 시바이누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제공될 가능성이 높죠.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가 가장 관심을 갖고 집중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엑스머니라고 하니까요. 우리가 이 관련된 내용들은 놓치지 말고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 스마트폰 결제라든지 또 여기에 암호화폐가 활용이 된다면 가장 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바로 보안입니다. 보안만큼 이제 중요한 건 없다, 이렇게 또 볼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 이 미국에서 이 보안 쪽 메타가 아주 강한 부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24년을 좀 되돌아보면요, 밈코인, 디파이 뭐 이런 쪽이 강세였죠. 자, 이제 25년 상반기 우리가 이쪽 메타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바로 이 TEE 메타인데요. 이 TEE, Trust Execution Environment입니다. 요게 우리 일반인들이 조금 좀 이 개념을 알기가 그렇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신뢰할 수 있는 실행 환경 뭐 이 정도로 우리가 번역을 해볼 수가 있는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가 이제 이 컴퓨터나 뭐 스마트폰 이런데 우리의 개인정보를 저장을 하죠. 뭐 지문이라든지 뭐 비밀번호라든지 이런 거. 그 안에 저장이 되는 특별한 좀 금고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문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스마트폰에 이 지문을 등록할 때 우리 지문 정보는 이 특별한 금고 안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뭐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페이 서비스를 사용을 하죠. 뭐 삼성페이, 애플페이 뭐 이런 거 결제할 때 사용되는 이런 카드 정보들, 이런 카드 정보들도 전부 다 이 T라는 이 금고 안에 보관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해커가 이 스마트폰을 해킹하더라도 이 금고 안에 있는 정보는 절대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뭐 다른 앱들도 마찬가지고요. 단지 그 인증이 성공했다 실패했다 이런 결과만 주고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개인정보는 바로 이 T라는 그런 기술로 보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T 기술과 에이전트 협력이 보안성과 신뢰성을 크게 향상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로 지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미국에서 굉장히 좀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이 최근에 이 팔라 네트워크, 네, T 관련 코인 중에 대표적인 그런 코인이죠. 굉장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단순히 일시적인 단발적인 상승이 아닌 아주 강한 흐름을 지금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불과 뭐 한 몇 거래일 만에 0.1테더에서 0.6테더까지 아주 강한 급등을 보였죠. 지금 현재 이 팔라 네트워크를 활용한 여러 에이전트, 네, 서비스와의 접목, 네, 이런 것들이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 중에서 좀 이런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제가 좀 발굴을 해낸 그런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특별히 좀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일단 차트를 좀 보면요. 자, 보세요. 여기 주봉인데 지금 이 주봉에서 강한 좀 매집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집 이후에 살짝 지금 가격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가격 조정 구간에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을 충분히 좀 시도해 볼 수 있겠죠. 자, 요 코인은요, 단순히 뭐 차트적인 그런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이 바이낸스 랩스라든지 폴리체인 캐피탈이라든지 이런 대형 기관으로부터 네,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버클리 블록체인 엑셀레이터 같은 그런 프로젝트에도 네, 참여를 한 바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이미 검증이 끝난 그런 코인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좀 AI 에이전트와의 협력 그런 부분이 부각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도요, 보통 이 미국 증시에서 어떤 섹터가 강세를 보이면 그 흐름이 우리나라 쪽으로 넘어오는데요. 네, 코인도 이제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해외에서는 이 T쪽 메타가 아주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를 놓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특별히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요 지금 눌림목 구간에서요, 우리가 매수를 하면 정말 좀 단기간에 뭐 100% 아니면 아까 팔라 네트워크 같이 뭐 500%, 600% 이런 급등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코인입니다. 요 코인 확인해 보시고 싶으신 분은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네, 더보기라고 있어요. 여기 설명창을 보는 거거든요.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저한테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링크 보이시죠? 파란색 글씨를 클릭을 하시면 저한테 카톡 메시지를 보내주실 수 있는데, 저한테 황금 코인 이렇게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요 코인, 네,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왜 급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단 저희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네, 만약에 아직 구독을 안 해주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요 코인으로 우리가 25년 이제 시작이죠. 1월 달부터 좀 큰 수익을 좀 먼저 챙기고 그리고 우리가 25년을 시작한다면 정말 올 한 해는 다빈치 제레미가 말한 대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한 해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요 코인은 네, 놓치기에는 정말 좀 아까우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